수비수 두 선수 중에 가장 핫한 선수가 이제 그바르디올 선수고요.
네.
두 번째로 핫한 선수가 김민재 선수죠.
그렇죠.
쓰리백의 어떤 단단하고 큰. 어우, 자 지금 좋은데요?
오, 뒤쪽으로 자 볼을 탈취했어요.
어, 자 들어갑니다.
제쳐냈습니다. 슛! 라이프치히.
그바르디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월드컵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네, 저희가 이 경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
그렇죠. 가운데에서 볼 잘 끊었습니다. 찔러주는 패스. 엔도 와타루. 그렇죠.
수비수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데
수비로 세 개나 끌어올릴 수 있었던 라이프치히인데요. 아, 스루 패스 일단은 그바르디올이 이번에 끊어냈습니다. 자, 하지만 소보슬라이가 볼을 잃었어요. 사 대 삼 찬스입니다. 쪽 뮬러 쪽인데요. 그바르디올이 끊어냈고 굴절.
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에서도 야, 순간적으로 그바르디올이 빠져나오면서
그러네요.
자, 자네가 돌려줬고 레반도프스키 쪽이 나브리.
오, 자,
자, 여기 진행됩니다. 자, 원터치 패스 연결 잘 됐습니다.
네,
자, 측면에서 다시 이토.
오, 자,
빠르게 패스 연결 따라붙고 있는 그바르디올. 지금 많이 꺾여 있습니다. 흘려주는 패스입니다.
어, 자, 들어왔는데요.
예, 어, 태클 정확하게.
네.
이제 돈 좀 있다 하는 클럽들은 모두 이 그바르디올 선수와 링크가 현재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.
예, 있는 부분이 좀 분명히 있어요.
네.
자, 한번 접어놓고 줄곧 찼습니다. 그바르디올 왼쪽으로 전환. 기라시 선수가 십육 라운드 마인츠와의 경기에서 골을 기록했.
분데스리가는 비교적 느리게 리그를 좀 시작을 했잖아요.
있고요. 태클로 막아냈습니다. 왼쪽으로 전개하는 그바르디올 볼을 끊어냅니다.
이었습니다.
네, 참 본인도 여전히 그 실점 과정이 아쉬움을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이후에 그바르디올.
이제 코칭 스태프들은 저런 부분들을 그 짧은 시간에 도대체 몇 번의 패스 미스를 하는 거냐라고 <laughs> 이야기를 하거든요.
그럴 수 있.
포울센 선수는 버텨주면서 그렇죠. 이런 플레이를 좀 계속해서 보여줄 거고요.
네, 예.
공간들이죠.
자, 빠르게 올라왔습니다.
어?
바운드가 됐어요. 이어받았어요. 자, 투타 또 한 번. 야키치.
어, 자.
자, 중앙에서 뮬러 박스 안쪽 밀어줬는데 헤더로 끊어냈어요.